못 넓혀. 네? 내가 그만큼 그릇이 커져야 돼. 영적인 그릇이 커져야 돼. 생각의 그릇이 커져야 돼. 자꾸 이것저것 막 그냥 골라내고 골라내고 키우는 거야. 믿음의 그릇을 그냥 막 겁도 없이 그냥 막 키우는 거야.
아멘.
또 저 아유 겁도 없네 이러네. <laughs> 그래도 그 그릇을 키우는 거야. 그릇을 많이 빌라고 그랬잖아요. 빌리는 건 뭐예요? 우리가 준비해야 돼. 여기저기서 기도해서 빌리고, 봉사해서 빌리고, 물질 심어서 빌리고, 막 빌려놓으니까 막 쫙 문 닫고 들어가, 문 닫고 들어가. 손 타면 안 돼. 손 타면 안 되니까 다 봉하고 있어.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. 그럴 때 그냥 막 선지자가 가서 참 거짓말 같잖아 이게. 뭐 옛날 무슨 뭐 무슨 이야기 그런 거 아니야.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살아있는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고 하나님이 하신 거 그때도 하시지만 지금도 하시는 거예요. 지금 하시는 그 기적을 우리가 날마다 체험해야 돼요. 체험 많이 했잖아. 뭐 그거 뭐 아주 큰 것만 뭐 어떻게 해야 체험하는 건가? 기적이 일어나는 건가? 수시로 우리가 진짜 저 넘어가지 못할 산이지만 그걸 막 기도하고 하나님이 그걸 넘어가게 하시더라고요. 진짜 안 될 것 같아. 이것만은 안 될 것 같은데 그것만은 하시더라고. 네? 야, 이거 진짜 하나님이 하시면 이건 진짜 기적이다. 그런데 그거 다 하셨어 하나님. 지금은 그래도 그냥 어느 정도 믿음의 그릇이 크니까 또 기도의 능력, 영권이 있으니까 쌓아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대로 해주시죠. 그 산 넘어오기까지가 힘든 거야. 딱 그 산을 딱 넘어가니까 그냥 쉬운 거야. 올라갔을 때 내려가는 게 쉬워. 올라가기가 막 힘들어서 그렇지. 올라가니까 좀 내려오는 게 꿈에도 이렇게 보면은 싹 올라갈 때 막 힘들어. 근데 이렇게 딱 이렇게 내려오니까 쑥 내려오더라니까. 꿈에 슉 내려오는 거야. 야, 쉽구나. 그 전에 막 이렇게 니아 거를 이렇게 끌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못 올라가겠어. 도저히. 그때는 막 연단이 연단이 야, 여기서 어떻게 빠져나가느냐 막 그러는데 꿈에 이렇게 짐을 딱 실었는데 이렇게 끌고 올라가야 되는데 세상에 그 정상을 올라가려면 어떻게 혼자 올라가기도 힘든데 그 니어커를 이렇게 끌고 올라가.
딱 쓰고 밑으로 내려가 막 떠밀려 가려고 그럴 때 어떤 할머니가 와서 나를 딱 밀어주는 거야. 아, 갑시다. 그러고서는 그 천사지 뭐. 딱 올려주는 거야. 정상까지. 조금 밀어줬더니 그냥 쭉 올라가는 거야. 그냥. 아, 이제 뭐가 되겠구나. 그러고서는 그때 이제 거기서 빠져나온 거야. 거기 저기 양평. 아우, 생각하게 되지. 진짜 거기서 막바지였어. 막바지. 95년도 그때 95년도 IMF 딱 터졌을 때. 그때 아우 진짜 너무 힘들었어. 그럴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니까 작정기도 40일, 20일 샘기도 딱 끝나니까 그 꿈을 하나님 딱 주시더라고요. 그리고서는 이제 아, 대전으로 가. 대전을 딱 내려올 때 하나님이 그냥 그때서부터 그래도 조금 숨통이 트이더라고요. 그래도 그때 또 다시 훈련시키는 거야. 신학 딱 들어가니까 막 그냥 막 비가 막 치고. 네, 믿음의 그릇을 키우는 거야. 이런 저런 사람 붙이고 환경을 통해서 나를 믿음의 그릇을 키워주시는 거야. 믿음도 그릇도 준비도 안 돼도 거기다 부어주시진 않아요. 믿음의 그릇을 키우기 위해서는 자꾸 환난과 고통과, 예? 핍박 속에서 나를 하나님이 달아보시는 거예요. 연단하시는 거예요. 연장을 갖다가 자꾸 연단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겪으면서 내가 이렇게 성숙해져. 단단해지잖아. 우리가. 그죠? 반석과 같이 단단해져야 내가 어떤 일을 더 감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양들을 이끌어 갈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다시 한번 또 큰 축복 주시기 위해서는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. 믿음의 그릇을 우리가 준비할 때 거기다 하나님 부으신다고 그랬어요. 뭐를? 축복을 부으시는 거예요. 축복의 기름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. 예, 축복의 기름을 다 저장하셔서 우리가 좀 해결할 건 해결해야 돼요. 하나님께 빚진 것도 갚아야 돼. 하나님께 우리가 빚지고 사는 거예요. 네? 빚진 거 먼저 우리가 우리 생활보다는 하나님께 빚진 것은 좀 갚아. 그럴 때 하나님 거기다 또 부어주시는 거예요. 우리를 살리시고 치료하시고 구원하신 것은 우리가 시편 103편에 어떻게 해요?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말아요.
우리 구원받은 것만 해도 감사해서 하나님께 그 은택을 잊지 말아요.
아멘.
근데 모든 생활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빚진 것이 많다니까.
아멘.
충성을 다 한다고 여지고 하지만은 또 그래도 빚을 진 것이 많은 거예요.
아멘.
그래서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않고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또 빚을 갚아야 돼. 먼저 빚을 돈을 만들어서 빚을 갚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빚을 갚아.
아멘.
순서가 그거라는 거예요. 딱 뭐가 왔으면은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, 하나님께 빚진 것을 먼저 탁 젖혀놓고 그 다음에 빚을 갚아도 갚는 거예요.
아멘.
내가 지금 급해. 빚을 갚아야 돼. 빚쟁이들이 달려오고 있어. 근데 하나님 앞에 먼저 심었을 때, 먼저 빚을 갚았을 때 하나님이 그것도 책임져 주셔요.
아멘.
씨앗이 딱 들어왔는데 그것을 먼저 그냥 막 내 마음대로 처리하고 나니까 하나님께 드릴 게 없어요. 갚을 게 없는 거야. 그렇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야.
아멘.
하나님께 우리가 제대로 하나님의 음성 듣고 몰랐을 때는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가 또 알아볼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럴 때 하나님이 또 우리에게 다시 한번 또 기회를 주시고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. 네, 우리가 또 믿음의 그릇을 많이 준비하셔서 정말 하나님이 또 부어주셔도 그릇을 다 넘치게 넘치게 그 기름이 흘러 넘치도록 차고 넘치도록 그렇게 받아서 예?
아멘. 아멘.
많이 갚고
아멘.
이웃 좀 도와주고
아멘.
그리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능력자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축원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